최근 온라인 커뮤니티에서는 인기 걸그룹 블랙핑크의 멤버 제니가 태국 유명 미남과 비밀리에 사귀고 있다는 소식이 전해지면서 큰 화제가 되고 있다. 호화로운 장소에서 두 사람이 함께 있는 모습이 담긴 영상은 단시간에 삼십만 건 이상의 조회수를 기록하며, 이 사건은 소셜 네트워크 플랫폼 전반에 걸쳐 뜨거운 이슈가 되었습니다. 영상 속에는 제니와 태국의 잘생긴 남성으로 추정되는 남자가 편안하고 친근한 모습으로 등장한다. 영상 자체는 명확하지 않지만 일부 네티즌들은 여주인공의 스타일과 몸매가 제니와 매우 비슷하다고 주장합니다. 이는 두 사람의 관계에 대한 의문을 더욱 증폭시킨다. 특히 제니는 바쁜 일정을 소화하는 글로벌 스타로 사생활은 항상 비밀로 유지되고 있기 때문이다. 이 정보는 팬 커뮤니티를 즉시 양분했다. 일부 팬들은 제니가 다른 유명인과 마찬가지로 자신의 감정에 따라 사랑하고 살 권리가 있다고 말하며 지지를 표명했습니다. 그들은 그녀에게 축복을 전하며 만약 그것이 사실이라면 이 관계에서 그녀가 행복하기를 바랍니다. 반면 많은 사람들은 의심을 표명하며 영상의 진위 여부를 의심했고, 이것이 관심을 끌기 위한 편집물이거나 심지어 안티팬의 속임수일 수도 있다고 생각했습니다. 게다가 영상 속 태국 미남의 정체도 화제다. 일부에서는 그가 유명 배우이거나 블랙핑크와 특별 프로젝트에 협업하는 아이돌일 수도 있다는 추측도 나왔다. 하지만 클로즈업 이미지나 다른 정보가 없기 때문에 현재로서는 모든 것이 소문 수준에 머물러 있습니다. 제니의 소속사인 르엔터테인먼트의 답변을 많은 사람들이 기다리고 있다. 웨는 과거 아티스트의 사생활에 대한 소문에 대해 침묵을 지키거나 매우 제한적인 대응을 하는 경우가 많았습니다. 하지만 이런 일이 걷잡을 수 없이 확대되어 너무 많은 관심을 끌게 되면 기업은 자사 아티스트를 보호하기 위해 목소리를 내야 할 때가 많습니다. 하지만 이것은 제니의 매력이 줄어드는 것은 아니다. 그녀는 뛰어난 음악적 재능으로 유명할 뿐만 아니라 인상적인 패션 스타일과 최고의 카리스마로도 사랑받고 있습니다. 이 소문이 사실이든 아니든 제니는 여전히 글로벌 엔터테인먼트 산업에서 자신의 입지를 입증하고 있으며 그녀의 모든 움직임은 대중의 특별한 관심을 끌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전 세계 팬들은 제니나 르엔터테인먼트의 공식 정보를 기다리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번 사건은 블랙핑크 멤버에 대한 대중의 큰 관심을 보여주며 이들이 세계 최고의 걸그룹이라는 입지를 확실히 굳건히 했다는 것을 보여준다.